이식하는데 이렇게 잘라내서 이렇게 하기도 하는 거예요.
간에 작용, 간의 작용,
그래서 이제 간 이식 수술하면 이렇게 그 이제 저기가 우리가 인체가 천냥이면 간은 구백 냥이라 그래.
간경락.
그러니까 그만큼 많은 부위를 차지하고 얘가 역할을 많이 한다는 거예요, 간이. 그다음에 여기 보면은 간이 뭐라 그랬어요?
음.
근육이라 그랬잖아.
음,
근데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 사람이 러시아 사람이야.
음. 눈도 간이 눈하고 직결돼.
러시아 사람인데 흑인 간을 갖다가 이식을 했다? 근데 늙어가면서 이렇게 됐어. 같은 사람이에요.
이야, 같은 사람이요?
어,
예.
흑인.
그러니까, 그러니까 있잖아. 이게, 이게 그 어떤 그 근육이나 이 피부나 이런 거를 결정하는 게 유, 유전, 유전인자, 유전자가 조금 변하는 거야.
음,
이식을 하니까 이렇게 하얗고 백인이었는데 이렇게 거의 흑인 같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요.
완전 완전 흑인이네.
예, 이렇게 변하는 거야. 그러니까 생김새나 이런 것들이 간하고도 관련된다는 거예요. 예, 예.
야, 간이 결정하네.
간이 결정하지. 그러니까. 예. 자, 근데 이, 이때 보세요. 까매는 거는 더 나쁜 거야. 코로나 왔을 때, 북, 에, 저 중국에서 의사가 코로나 하다가 자기가 감염됐잖아.
네. 음.
코로나에 감염됐잖아. 마지막에 간이 이제, 어, 저기 막, 어, 어, 안 좋으니까 피부가 이렇게 흑인처럼 변해. 이렇게 흑인처럼. 같은 사람이에요. 이렇게 이제 마지막 이제 이게 가는, 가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 그래서 이게 간이 아까 말했다시피 이쪽에 에, 어, 저기 해서 이 척추로 해서 이게 전부 다 신경이 연결돼 있다. 그래서 이게 스트레칭을 할 때 여기가 쫙 이렇게 펴지는 거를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예, 그래서 이런 운동을 이따가 이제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간이 어디쯤에 있어요? 여기쯤에 있죠. 그러니까 어, 이렇게 보시면 돼. 이 귀 있잖아. 귀에서 요 안쪽에, 안쪽에 깊은 쪽으로 갈수록 예, 내장하고 관련되는 거야. 중요한 장기보다. 그래서 여기를 해주는데, 어,